다른 종목들을 스스로 발굴하자라는 생각이 더 커졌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남들 다 보는 종목만 따라가면 항상 늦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희는 좀 더 작고 아직 저평가된 분야, 예를 들어서 양자 컴퓨터나 AI 하드웨어 인프라 이런 쪽을 계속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싱가포르에서 주식하고 있는 양아치 커플입니다. 요즘 저희가 정말 큰 고민이 생겼어요. 안정적인 종목을 좋아하던 저희였지만 요즘은 솔직히 너무 재미가 없습니다. 애플, 금 믿고 사긴 했지만 이게 주식이야? 저축이야? 싶을 정도로 주가가 늘 제자리 걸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희는 좀 더 공격적인 방향으로 가볼까 고민 중입니다. 현재 애플은 12주 가지고 있고 금은 67불까지 올라오면 정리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금 관심 가지고 있는 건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아내와 단타 대결을 하면서 흐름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특히 저희는 리게티 그리고 퀀텀 컴퓨팅 이 두 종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사실 더 놀라운 건 리게티나 퀀텀은 종목당 700불밖에 안 넣었거든요. 근데 수익률은 애플보다 3배 이상이 좋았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흐름일 수도 있지만 이걸 보면서 진짜 기회는 이런 데 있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죠. 처음엔 장기 투자하려고 했는데 막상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 팔까 말까 고민이 계속됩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타이밍 잡기가 참 어렵고 그래서 오히려 이왕이면 제대로 한번 집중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요즘처럼 시장이 빠르게 움직일 때는 마음이 진짜 하루에도 12번씩 바뀝니다. 어제는 이제 매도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면 또 올라 있어서 좀만 더 하게 되고 결국 감정이 계속 흔들리니까 계획대로 못 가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사람 심리니까 그걸 인정하고 조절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희도 단타하면서 수익 조금 나니까 이걸로 배당주나 하나 더 살까 싶기도 하고 반대로 한 번 더 들어가면 더 먹을 수 있겠지 하면서 또 물리기도 하고요. 특히 코히런트, 아이온큐, 엔비디아, 팔란티어 같은 종목들 저희는 솔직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거든요. 근데 계속 올라요. 그냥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너무 무섭게 올라서 오히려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떨어지면 들어가자 생각을 했는데 그게 몇 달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예 포기하고 그런 거 기다리느니 다른 종목들을 스스로 발굴하자라는 생각이 더 커졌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남들 다 보는 종목만 따라가면 항상 늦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희는 좀 더 작고 아직 저평가된 분야, 예를 들어서 양자 컴퓨터나 AI 하드웨어 인프라 이런 쪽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 빠른 시일 내에 금과 애플을 매도하고 양자 컴퓨터 종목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로 정보 나누는 것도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에서 진짜 큰 무기거든요. 저희같이 시작하는 투자자들끼리는 진짜 이런 커뮤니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처럼 30대 초반이고 장기보다는 단기 투자 위주로 수익을 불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정말 궁금해요. 솔직히 말해서 투자는 그냥 숫자 게임이 아니라 감정과의 싸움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공유하면 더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결국 정답은 없고 서로의 전략을 들으면서 저희도 배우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다른 테마주가 있다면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투자 일지로 다시 찾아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s the girl, and I really want to make her mine. I'm searching everywhere to find her again, to tell her I love her, and I'm sorry about the things I've done.